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니소 마나시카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이제 요니소 마나시카라에 대해서 이제 그 중국에서 여리작의 이렇게 번역을 했죠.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의미가 이제 부처님의 올바른 가르침에 대한 주의 기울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지혜롭게 마음의 잡돌이 하는 것, 요건 이제 우리나라 그 각묵 스님, 대림 스님, 예, 그 니까야 번역을 할 때 이렇게 번역을 했죠. 예, 그 다음에 실제 이제 그 삼 장을 처음에 영어로 번역을 할 때 요니소 마나시카라는 이제 거기 밑에 있는 그 올바른 주의 기울임 또는 지혜로운 주의 기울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번역 형태가 있는데 우리는 좀 더 이렇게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게 이제 중요한데, 그 밑에 빨간 박스 있죠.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요니소 마나시카라를 정의하는 게 경전에 맞게, 경전에 부합하게 가장 정확한 정의다 이렇게 봅니다. 밑에 보게 되면 이제 부처님께서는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우리 목표가 이제 괴로움의 소멸입니다. 괴로움의 소멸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괴로움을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에 괴로움의 원인은 버려져야 되겠죠. 음, 한마디로 놓아버림, 그죠? 이욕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주의 기울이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음, 똑같은 말로 사성제에 대한 주의 기울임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괴로움의 소멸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죠. 여러 가지 올바른 마음의 자질을 개발하고 나쁜 자질들은 없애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예, 구살라를 기존에 있던 것은 더 크게 만들고 없던 건 새롭게 만들고, 기존에 있던 악구살라, 나쁜 마음의 자질들은 없애고 새롭게 만들지 않는 것이죠. 예, 그게 이제 노력인데, 그 노력의 일환으로 이제 관련 대상이 되는 것들이 밑에 있는 그 팔정도 계정의 개발, 그 다음에 이제 사무량심의 개발, 그 다음에 보시의 개발, 노병사에 대한 숙고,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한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정확하게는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에 대한 주의 기울임이다. 한마디로 이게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 예, 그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수행자가 관심을 가져야 할 곳, 이 뜻이에요. 관심을 가져야 할 곳. 사람들은 이제 그 세속의 사람들은 여러 가지의 관심을 가지고 있죠. 뭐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그 재산 또는 뭐 부의 축적 이런 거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사람들은 어떤 뭐 미래에 대해서, 직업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이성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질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관심사가 있습니다. 나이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죠. 근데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수행자는 부처님께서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한 부분이 바로 요니소 마나시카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수행자가 관심을 가져야 할 곳은 바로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에 관한 부분이다, 이 뜻이죠. 사성제에 대한 주의 기울임, 바로 그걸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관심을 두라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그, 그 손바닥에 이제 몇 장의 낙엽을 이렇게 들고 이 숲에 있는 모든 낙엽만큼 이제 내가 알고 있지만 너희들의 괴로움의 소멸을 위해서 가르치는 것은 이 손바닥에 있는 몇 장의 낙엽 정도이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거기에 집중을 하라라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사성제에 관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계율에 대해서 좀 공부해야 되겠다. 계율이 뭔지, 그 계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것, 이건 요니소 마나시카라의 범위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율만으로 우리가 닙바나에 이를 수는 없죠. 예, 그렇지만 계율이 있어야 합니다. 닙바나를 가기 위해서는 이게 결정적인 요소는 아니지만 필요한 요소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음, 그래서 계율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 또는 이제 호흡 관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 이것도 다 범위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죠? 여기 이제 팔정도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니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사무량심, 이제 뭐 선이나 이제 연민을 개발하는 것도 여기와 관련이 되죠. 그러니까 실제 이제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은 이제 사마타하고 위빠사나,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수행 방법입니다. 근데 이걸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결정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또 이 사무량심의 개발이나 이제 보시, 또는 노병사에 대한 숙고, 또는 부정관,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게 필요한 요소들입니다. 실제 이제 사마타 위빠사나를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음, 그래서 거기 팔정도와 사무량심, 보시 이런 것들을, 노병사에 대한 숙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길을 가기 위한 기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길이라는 건 바로 괴로움의 소멸, 즉 닙바나로 향하는 길을 얘기를 합니다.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무기 또는 여러 가지 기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한다. 우리는 이제 길을 가는 과정에 상당히 많은 장애들에 부딪힙니다. 이 장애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양한 무기가 필요하죠. 예, 그런 걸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일상에서나 수행에서나 음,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범위가 바로 요니소 마나시카라다. 즉 요니소 마나시카라는 수행자의 관심 범위를 한정해 주는 거예요. 즉 이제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과 관련된 직접적이고 실질적인 거기에 관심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 이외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지 말라는 뜻이에요. 의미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우선, 우선 급한 게 첫 번째 화살을 뽑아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관심 범위를 한정해 주셨다. 그죠? 우리가 뭐 철학이나 또는 종교나 세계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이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에 관련돼서 필요한 범위에서만 관심을 갖고 그 이외의 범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놓아버려라. 관심을 갖지 말라는 뜻이에요. 근데 실제 이제 그 수행하시는 분들도 음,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교학에 관심이 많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것도 적당한 부분까지만 관심을 가지고 음, 실제 수행도 함께, 실수행도 함께 겸비가 돼야 됩니다. 반드시. 음, 그래서 요니소 마나시카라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곳, 그걸 지정해 주는 것이다. 그죠? 예, 수행자가 관심을 가져야 할 곳. 예, 그게 바로 빨간 박스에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정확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요니소 마나시카라와 관련돼서 이제 경전에 상당히 많은 곳에 이렇게 나오는데, 특히 대표적으로 두 군데를 한번 살펴보면, 그 무명경에 보게 되면 요니소 마나시카라는 거기 사띠 삼빠자냐의 먹입니다. 먹이. 그 다음에 요니소 마나시카라를 또 요니소 마나시카라는 그 믿음이나 신념, 여기 또 요걸 먹이로 가집니다. 그래서 그 먹이라는 개념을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특히 중요한 게 요니소 마나시카라는 사띠와 삼빠자냐의 먹이다. 요 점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어떤 부분이 있냐면, 그 아찬 나이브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 중에 보면 그 요니소는 수행자를 들판이나 논으로 데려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들판이나 논으로 데려가는 역할을 하는 거다. 요니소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예, 그 다음에 요니소가 수행자를 들판이나 논으로 데려가면 사띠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별을 움켜잡는 겁니다. 별을 움켜잡는다. 즉 대상을 잡는다라는 뜻이에요. 이때 이제 변은 우리 수행 대상을 얘기를 합니다. 수행 대상은 바로 몸과 마음이에요. 왜 몸과 마음이냐면 몸과 마음에, 특히 마음이죠. 결정적으로 괴로움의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띠는 대상을 딱 잡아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삼빠자냐는 그 별을 낫을 들고 딱 베는 거예요. 별을 벤다. 실제 우리가 들판에 가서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건 바로 별을 베서 별을 내 소유로 내가 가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삼빠자냐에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득을 얻게 됩니다. 이로움을. 그래서 삼빠자냐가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 예, 그런데 여기서 가만히 보면 어, 사띠와 삼빠자냐 전에, 전에 요니소가 먼저 존재해야 돼요. 그 시간적 순서가 요니소가 있고, 요니소가 있고, 그 다음에 사띠가 있고, 그 다음에 삼빠자냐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즉 요니소가 사띠 삼빠자냐 이전에 존재하는 겁니다. 이전에. 즉 요니소를 먹이로 사띠 삼빠자냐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잘 기억해 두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띠와 삼빠자냐, 올바른 사띠와 올바른 삼빠자냐는 그 요니소라는 부분이 갖추어져야 된다. 그죠? 즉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범위 있죠. 그 범위에서 사띠 삼빠자냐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 이외의 범위에 대해서는 사띠 삼빠자냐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니소가 사띠 삼빠자냐의 먹이다. 즉 시간 순서상으로도 앞에 존재한다. 그 점을 꼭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띠가 또 삼빠자냐의 순서적으로 앞인데, 요건 조금 이해하셔야 되는 게, 예, 우리가 호흡 관찰을 하든 자세 관찰을 하든 처음에는, 처음에는 사띠만 있어요. 사띠만. 요때는 사마타예요. 그냥. 그냥 사마타고, 그 다음에 이 사띠가 점점 점점 강해져서 이게 호흡 관찰이든 또는 일상에서든 이걸 잘 유지하고 강해져 가지고 이 사띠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사실 그 탐욕과 성냄 요걸 이제 가라앉혀 버리는 겁니다. 올바른 집중을 통해서 사-, 탐욕과 성냄, 즉 좋아함과 싫어함 이런 것들이죠. 요걸 가라앉히게 됩니다. 요걸 가라앉히게 되면 그 몸과 마음, 마음을 비로소 이제 관찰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이 조성이 됩니다. 이게 처음에 우리가 몸과 마음을 관찰한다고 우리가 자세를 관찰하고 하는 행동이 뭔지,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이렇게 알아차림을 한다고 하더라도 처음에는 이 관찰이라는 말을 하기가 어려워요. 처음에는. 관찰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주객이 분리가 돼야 됩니다. 즉 관찰 주체가 있어야 되고 관찰 대상이 이렇게 분리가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한은 관찰이라고 얘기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 분리를 일으키는 결정적 요인이 바로 탐욕과 성냄이 가라앉았을 때 분리가 됩니다. 그 사띠가 이제 올바른 사띠를 계속하게 되면 이 탐욕과 성냄이 가라앉게 돼요. 즉 호흡 관찰에서는 이 선정의 요소들을 보게 되면 즐거움과 행복이 많이 있죠. 즉 즐거움과 행복이라는 먹이를 통해서 이 탐욕과 성냄을 가라앉히고, 그다음에 자세 관찰이라는 수행에서는 이 우리가 지금 자세 관찰에 특화된 이 요니소의 적용을 통해서 음, 탐욕과 성냄을 가라앉힙니다. 즉 자세 관찰에서는 이제 보통 네 가지 주요 자세를 관찰하는 걸 수행 방법으로 택하고 있는데, 이 기존 자세가 있고 기존 자세에서 새로운 자세로 이렇게 변경을 할 때, 이 기존 자세에서 새로운 자세로 변경을 할 때 이 변경 이유가 뭐야 되냐면 육체적 고통. 기존 자세를 오래 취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육체적 고통 있죠. 이 육체적 고통을 경감시키거나 해소할 목적으로 자세를 바꿔야 돼요. 그냥 막 습관적으로 바꿔서는 안 되고, 예, 이제 이렇게 하는 형태의 수행인데, 보통 우리가 기존 자세를 오래 취했을 때 기존 자세에 이제 고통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 고통에 대해서 우리는 싫어함을 이렇게 일으켜요. 즉 혐오나 성냄을 일으키는 겁니다. 한마디로. 예, 동시에 새로운 자세에 대한 기대, 즉 좋아함을 일으킵니다. 예, 즉 오염원이 이렇게 스며 들어온 거죠. 이렇게 스며 들여, 스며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관찰이 불가능하다. 관찰이. 예, 그래서 이제 요니소를 자세 관찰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 자세를 변경하는 이유가, 이유가 내가 이 기존 자세의 고통을 싫어하고 새로운 자세의 기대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순수하게 육체적 고통 때문에 자세를 바꾼다 라고 스스로, 예, 스스로 자신에게 상기시킨 다음에 자세를 바꾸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간단한 것 같지만 이렇게 계속 반복했을 때 어떤 통찰이 일어납니다. 즉 이걸 통해서 자세 관찰에서는 이 탐욕과 성냄, 좋아함과 싫어함을 가라앉혀 버리는 거예요. 즉 기존 자세에 대한 싫어함, 새로운 자세에 대한 좋아함이죠. 즉 탐욕과 성냄을 이 요니소를 적용함으로써 가라앉혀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우리가 음, 나마와 루빠, 즉 몸과 마음의 분리가 일어납니다. 몸과 마음의 분리가 일어나야 관찰이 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계속 나의 몸, 나의 마음, 내 몸 이렇게 됩니다. 관찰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호흡 관찰을 하던 자세 관찰을 할 때 처음에는 이제 사띠, 사띠만 있고, 사띠만 있을 때는 이게 사마타예요. 사마타. 근데 이제 이 사띠가 올바른 집중을 통해서 탐욕과 성냄, 좋아함과 싫어함 같은 말이죠. 이걸 가라앉히게 되면, 예, 그때 이 사마타에 이제 위빠사나가 더해지는 겁니다. 이때 <clears throat> 위빠사나가 더해질 때 첫 번째 나타나는 게 바로 삼빠자나예요. 이때 예, 삼빠자냐는 이제 그 어원상으로도 지혜라는 의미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아주 쉽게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이 자냐가 붙으니까 그죠? 예, 지혜죠. 빠냐 또는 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 지혜입니다. 즉 이제 처음에는 사마타였다가 이 사마타를 올바르게 했을 때 탐욕과 성냄이 가라앉으면 그때 위빠사나가 일어나서 삼빠자냐가 일어납니다. 이때 이제 몸을 처음에 관찰하게 돼요. 몸 관찰을. 자기 몸을 처음으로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이제 그 몸이 상당히 이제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형태로 경험이 돼요. 이 부분이. 그때 이제 자기가 몸을 관찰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됐을 때 그때는 사띠와 삼빠자냐가 함께 존재하는 거예요. 함께. 함께 존재한다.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요니소, 사띠, 삼빠자냐의 순서이지만 나중에 삼빠자냐가 일어나면 사띠와 삼빠자냐는 함께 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요니소가 사띠 삼빠자냐 이전에 시간적으로 그 전에 존재해줘야 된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호흡 관찰을 하고 뭐 자세 관찰을 하고 여러 가지 수행을 하지만 이 요니소라는 부분이 항상 존재해 줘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 점을 꼭 이해하셔야 돼요. 이게 먼저 있어야 한다. 그 점이요. 예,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보게 되면 또 경전에 이제 그 이 번에 보게 되면 여기 이제 수다운과를 성취하기 위한 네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예, 거기 이제 소타판나 경에 있는데, 예, 거기 보게 되면 첫 번째가 이제 진실한 도반과의 교류가 있어야 됩니다. 진실한 도반과의 교류. 예, 올바른 스승도 포함이 될 수 있죠. 당연히. 그죠? 훌륭한 스승. 그 다음에 올바른 말 그대로 도반. 도반. 이게 아리아, 저기 이제 성자이면 더욱 좋겠죠. 음. 근데 요즘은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인터넷이 발달했으니까 그 올바른 그 수행자, 깨달음을 얻은 수행자의 올바른 법문이라든가 또 올바른 책 있죠, 책. 이런 것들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진실된 도반 이 범위에 이런 법문이나 이 책도 포함될 수 있다. 그죠? 직접 만나지 않더라도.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은 뭐냐면 두 번째는 음, 그 진실된 도반으로부터 부터 부처님의 진정한 가르침을 배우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부처님의 진정한 가르침을 배우는 것. 그러니까 책을 통해서 또는 법문을 통해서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예전에 부처님 시대일 때는 이게 뭐 책이라든가 이렇게 인터넷이라는 게 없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교류가 있어야 되고 교류가 있음으로 해서 가르침을 얻게 되죠. 근데 요즘은 이제 인터넷 문화가 있고 이렇게 이제 뭐 법문이라는 걸 촬영해서 우리가 볼 수도 있으니까, 음, 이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지금 현대에 와서는 이게 한 덩어리로 가능하다. 그죠? 음.
근데 사실 그 진실된 도반과의 교류에서 부처님의 진정한 가르침을 배우는 것, 이렇게 돼 있지만, 예, 사실 부처님의 진정한 가르침에 대한 내용들이 주로 이제 사성제하고 십이연기 이런 것들입니다. 핵심적인 것, 오온 이런 것들이죠. 주로 음, 삼특상도 여기에 범위에 포함이 될 수도 있겠죠. 무상고 무아, 그죠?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부처님의 진정한 가르침이긴 한데, 음, 진실된 도반과의 교류를 하면서 우리는 이 가르침 이외에 그 진실된 교반의 그 도반의 어떤 행동 있죠. 행동, 일반적인 일상에서 하는 행동, 이걸 통해서도 상당히 많은 걸 배웁니다. 사실은. 음. 요게 있어야 되고, 그다음 세 번째가 요니소 마나시카라예요. 즉 이제 일 번, 이 번의 어떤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요니소 마나시카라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할 곳, 그 범위가 딱 생겨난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범위가 생겨나고, 예, 그 다음에 그 사 번이 이제 그 범위가 생겨났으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실천하는 겁니다. 생활을 자기가 일반적인 수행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일상생활도 갖춰 나가는 거죠. 즉 이제 그 세 번째 요니소 마나시카라와 네 번째는 그냥 한 덩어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기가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생겨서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 부처님이 가신 길을 가겠다. 그래서 그 어떤 범위가 한정이 되겠죠. 이렇게 되게 되면 예, 거기에 따라서 생, 행동하고 생활하고 수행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팔정도를 개발하고 계율을 잘 지키고 이런 것들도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음, 선의와 연민을 가지고 그런 것들도 개발하고 이 범위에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서 요니소 마나시카라가 이렇게 중요하게 네 가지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반드시 있어야 된다. 예, 그런데 우리가 수행을 할 때 보게 되면 음, 부처님의 이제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에 대한 범위 있죠. 이 범위를 벗어나서 이제 다른 쪽에도 관심을 깊게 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이제 교학을 공부할 때 좀 이런 그 우를 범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개인 개인이 스스로 좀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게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한지를 잘 봐야 됩니다. 실수행이 부족한지.
십 바라밀을 이렇게 딱 적어놓고 항상 볼 수 있게 딱 적어놓고 핸드폰에 또는 저장을 해놓든지 이렇게 딱 해서 이게 자주 봐야 돼요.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교학은 충분히 이렇게 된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실수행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또는 뭐 어떤 사무량심, 자비나 연민 이런 것들이 또 메타가 부족하는 경우도 많죠. 이런 것들을 채워나가야 됩니다, 사실은. 일상이나 수행에서. 그 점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보기로 하고 잠시 뒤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